여러분, 제 며느리가 제 생일에 뭘 줬는지 아세요? 마트에서 1,500원짜리 사탕이에요. 포장도 안 된 채로. 그런데 자기 엄마한테는 백화점에서 수십만 원짜리 명품 선물했더라고요.
그래, 좋아. 이 사탕 아주 소중히 간직해줄게. 언젠가 딱 맞는 때가 올 거야. 사돈어른 환갑잔치 날이 드디어 왔네요. 며느리가 저한테 준 그 귀한 선물을 사돈어른께 드리러 가는 거예요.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.
사돈, 이게 무엇인지 궁금하시지요? 제 생일날 사랑하는 며느리가 저에게 준 아주 귀한 사탕입니다. 어른들한테는 이런 게 최고라면서요. 혼자 먹기 아까워서 나눠드리러 왔어요.
받은 만큼 돌려줬어요. 존중은 주고받는 거거든요. 그 뒤로 며느리가 많이 달라졌답니다. 때로는 쓴 약이 필요해요. 시어머니의 완벽한 복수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